룻기 강해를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제가 본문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자, 여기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두 가지 특성을 우리한테 다 계시를 해주고 계세요. 첫 번째는 태초부터 계신 유일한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외에는 태초부터 있었던 존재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우리도 그냥 지음받았다는 것 뿐이지 태초부터 있지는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아, 태초부터 있었던 존재는 하나님이 유일하구나, 이걸 알 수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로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는 분이시구나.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첫 번째, 인간은 태초부터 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태초부터 있으셨고, 두 번째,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창조라는 것은요, 완전히 없던 것에서 만들어내신 거예요. 인간은 완전히 없는 것에서 뭐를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우리가 밥을 하려도 쌀이 있어야 밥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인간이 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쌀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인간의 차이는요, 어마어마하구나, 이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교만해서 은근히 이제 내가 무슨 막 대단하게 능력이 있는 것처럼 스스로 교만에 빠져 있을 뿐이지, 사실 하나님과 우리 인간의 차이는요, 어마어마해가지고 감히 우리가 사실은 하나님에 대해서 상상조차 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하나님은 대단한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그리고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창세기에 이렇게 태초부터 창조의 하나님이 계셔서 인간을 지으셨습니다. 그랬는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다 지어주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이름까지도 다 지어주신 하나님이신데, 그래서 우리도 영적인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우리가 부르잖아요. 우리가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자, 그럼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인간과 다르게 창조의 능력이 있으시고 태초부터 계시니까 인간과는 전혀 비교가 될 수 없을 만큼 훌륭하고 감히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위대한 존재인데, 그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을 딱 만드시고 이름을 진 게 이스라엘이면은 이스라엘, 즉 우리예요. 우리도 뭔가 좀 대단해야 되지 않을까요?
뭔가 굉장히 훌륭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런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라는 얘기를 제가 하고 싶어서 여기까지 얘기를 한 거 아니라는 얘기를. 성경에 보면 위대한 인물이 많습니다. 그래서요, 신학교에 가보면은 하여튼 성경 인물들은 다 들어와 있어. 다윗도 들어와 있고, 이름을 보면, 이름도, 이름 보면 베드로, 뭐 베드로 전도사, 다윗 전도사, 요셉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셉 이름 가진 신학생 목사님들 많고 하여튼 하나요. 그리고 엘리야도 있어, 엘리야도 있어, 엘리사도 있어, 다 있습니다. 성경 인물도 총출동해서 베드로, 뭐 하여튼 뭐 바울 다 와, 들어와 있어. 그러니까 그 딱 보면 그냥 뭐 거의 성경 인물들이 그냥 꽉 차 있습니다, 반에. 그런데 제가 신학교 다닐 때요, 진짜 인물, 성경 인물 중에 이 사람은 이름을 진 사람 한 명도 제가 본 사람이 없습니다. 누구냐? 야곱입니다. 야곱. 예를 들어서 염 베드로, 염 모세, 그리고 염 바울 이런 사람은 있는데 염 야곱은 이상하잖아 벌써. 자식 이름을 야곱이라고 지으면 좀 안 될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들 생각에? 왜냐면요, 야곱은 성경을 딱 보면요, 물론 성경 인물이긴 하지만 별로 한 게 없어요. 별로. 별로 뭐 아주 뭐 아주 우리가 존경받을 만한 무슨 믿음의 뭔가를 행동을 한 게 없고요. 야곱을 보면은 아, 이게 이 사람이 뭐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드니까 자식 이름을 야곱으로 짓지 않고 또 나는 야곱처럼 되고 싶습니다, 이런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그 야곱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이름을 붙여주셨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이스라엘이야. 자, 그러면은 그렇게 성경에 훌륭한 인물이 많은데, 아니 여러분 얼마나 다윗만 해도 얼마나 훌륭합니까? 야곱에 비하면은 모세, 어, 엘리야, 좋은 사람 다 놔두고 해필이면 정말 이, 이 꼴찌 같은 야곱이를 딱 이스라엘 이름을 지으시더니만 거기서 이스라엘 민족이 나오고 우리도 이스라엘이네. 왜일까요? 내 자식 이름도 내가 야곱으로 안 짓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그 창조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태초부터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해필이면 우리 야곱이로 지셨어? 이유가 있다는 거죠. 뭐냐? 자, 보세요. 이게 제가 딱 성경 가운데 이렇게 보는 제 시각인 거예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왜 하필이면 야곱이냐면요, 야곱은요, 이 안에서 굉장히 특성이 있었습니다. 내면적으로. 무엇이냐? 야곱의 인생을 쫙 펼쳐보면요, 돈을 벌라고 엄청나게 애쓴 사람입니다. 하루 종일 재산 증식을 하려고요, 양을 쳐 소를 몰아 엄청나게 밤낮으로 이 재산 증식을 해서 평생을 열심히 헌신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의 인생이 정말 하나님 나라에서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뭐를 팍 전도하고 선교하고 봉사하고 바울처럼 그랬던 것보다는 재산 증식하려고요 엄청나게 성실하게 애썼던 사람입니다. 이게 야곱의 인생에 나타난 첫 번째 큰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이스라엘, 즉 야곱이라는 거예요. 야곱의 우리가 후예라는 거예요. 이름을 지은 이유가 여러분, 크리스찬들이, 성도들이 대부분의 시간과 인생과 삶을 재산 증식에 쓰고 있다는 걸 하나님은 미리 보셨다는 거예요. 미리 보셨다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수준이요, 뭐라고 할까? 비교가 안 되는 거야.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면은, 아, 우리가 영적 이스라엘이니까 거룩하게 바울처럼 다윗처럼 하루 종일 기도, 찬양, 말씀 이렇게 살아야지. 그게 이스라엘 백성이지. 그게 아니야. 하나님은 이미 창세기 때부터 아셨어. 우리가 어떻게 살지 우리를 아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막상 예수님 믿는다고 하지만 하루 종일 거의 대부분의 관심과 시간이 재산 증식에 가 있어. 야곱이야, 우리가 야곱. 안 그런 사람도 있어. 그런 사람은요, 시대에 한둘입니다. 한둘. 안 그런 사람. 왜 교회가, 왜 목사님들이 왜 이렇게 돈을 좋아하냐고요? 야곱이라서 그렇습니다. 야곱이라. 그런데 이 성경 말씀 가운데 너무 확 가버리니까 이제 범죄까지 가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성향은 그 성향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 야곱의 인생을 보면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라헬이라는 여자를 만났는데 이 여자가 너무 예쁩니다. 미모가요, 어이 보니까 그냥 눈에 번쩍 띌 정도로 예쁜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쁜 라헬이라는 여자를 딱 보니까 막 마음속에 막 불이 타가지고 이게 막 불이 확 와가지고 이 성령의 불은 아닌 거죠. 아, 저 여자랑 결혼하고 싶다. 그런 이게 막 뜨거운 게 막 오니까 엄청나게 애썼습니다. 그 여자를 얻기 위해서. 결국에 그 여자랑 결혼을 합니다. 엄청나게 대가를 치르고 인생에 그냥 막 십 년을 노동을 해가면서 엄청나게 쏟아부어가지고 그 여자를 아내로 맞이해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알았는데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면요, 내 눈에 보기에 좋은 여자 남자를 골라서 시집장가 가려고 엄청나게 애쓰는 성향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다 아셨다는 거예요. 다 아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청년부 가면요, 아유, 결국에 아주 외모가 좀 예쁘다고 그럴까? 결국에는 그런 자매가 인기가 많더구만. 결국에는 믿음 좋고 기도 많이 하는 자매가 인기가 많은 게 아니고 예쁜 자매가 인기가 많은 거야. 내가 보니까. 왜냐하면 제가 옛날에 청년부 전도사 했거든요. 그리고 또 가만히 보니까 진짜 신실하고 믿음 좋은 형제가 인기가 있는 게 아니고 직업이 좋은 형제가 인기가 많더라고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청년부 예배 때는요, 다 손들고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인생 바치겠습니다. 주여, 주님이 주신 짝과 결혼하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막 뜨겁게 하는데 예배 끝나고 나갈 때 보면은 남자들은, 형제들은 다 예쁜 자매 좋아가지고 막 그 중심으로 모이고, 자매들은 다 직업 좋은 형제들 좋아가지고 그 중심으로 모이고, 세상하고 다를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거를 비판하는 게 아니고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미리 아셨어요. 미리 아셨어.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을 주님께서는 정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휴, 이거 뭐 쉽게 말하면 돈 좋아한다는 거야. 예수 믿어도 돈 좋아한다는 거야. 예수 믿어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 좋아한다는 거야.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고 내 눈에 좋은 사람 좋아한다는 거야. 그럼 우리는 뭐지? 야곱이 세 번째 특성이 있습니다. 야곱의 세 번째 특성이 뭐였냐면요. 야곱이 돈 좋아하고 예쁜 여자 좋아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런데 이걸로 끝난 게 아니고 그러는 과정 가운데서도 야곱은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갈구했어요. 끊임없이. 장자권을 얻으려고 얼마나 야곱이가 노력을 했습니까? 그리고 어려울 때는 꼭 예배드렸습니다. 야곱은. 그러니까 자, 보세요. 야곱이 사실은요, 언뜻 보면은 섞이지 않고 어울리지 않은 요소들이 그 안에 막 들어갔던 거예요. 돈 좋아하고 예쁜 여자 좋아하는 거랑 예배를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하는 거랑 이게 막 부딪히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 부딪히는 것들이 그 안에서 막 소용돌이를 치고 있었던 거예요. 야곱 안에서. 평생 평생 막 소용. 우리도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도 그렇다는 거야. 이 안에서 이게 막 소용돌이 치고 있어. 이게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입니다. 아멘? 다시 이 안에서 이게 막 소용돌이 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 선택한 민족이고 우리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요, 우리가 어떻게 이거를 받아들여야 되느냐, 이런 겁니다. 내가 사실은 이 안에서 이게 복잡하게 막 일어나고 있는 것을 첫 번째 인정하자라는 거죠. 인정하자. 인정하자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아셨으니까, 이미 나를 아시고 부르셨으니까 내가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숨기지 말자는 거예요. 숨긴다는 건 뭐냐면요, 안 그런 사람인 것처럼 응? 나를 이렇게 막 가식적으로 포장하고 막 이렇게 막 천사처럼 포장하고 그렇게 살면은 내가 못 견딘다는 거예요. 내가 못 견딘다는 거. 응? 내가 못 견딘다는 거. 그냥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내 모습을 엎드리고 인정하고 내 모습 그대로 이미 나를 태초 때부터 이 창세기 때부터 예비하고 부르셨던 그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자라는 거죠. 결국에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민족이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 다시 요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적 이스라엘이 되고 교회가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순전한 완전하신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스라엘이 됐다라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니까 마치 우리가 하나님이 여기 계시고 인간 세계가 여기 있으면 그 중간 정도에 있는 어떤 막 거룩한 그룹인 것처럼, 그룹한 거룩한 어떤 이 막 사람들의 모임인 것처럼 우리 스스로를 속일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속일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미리 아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다윗이라고 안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바울이라고 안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엘리사 엘리야라고 안 불렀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뭐라고 불렀다고요? 이스라엘 야곱으로 부른 거예요. 야곱으로. 그럼 우리가 뭐를 해야 됩니까? 그래, 내 안에 이 여러 가지 갈등들이 막 복잡하게 이렇게 엉킨 채 내가 살고 있지만, 그래, 야곱의 인생을 보자. 야곱이 훌륭한 게 뭐냐? 어려운 일 있으면은 꼭 예배드리고 기도했다. 그거 하나 내가 진짜 훌륭하다고 생각한다, 솔직히. 두 번째, 장자권 받으려고 어쨌든 간에 애쓰지 않았냐? 그래, 내 인생에 빛이 나려면은 이 두 가지는 해야겠구나. 이 두 가지는 해야겠구나. 내 존재가 비록 이렇지만 내 안에 끊임없는 이런 갈등, 막 세상적인 거에 대한 욕망, 막 그게 막 불일기 일어나가지고 내가 내 속이 괴로워서 엄청나게, 아이고 나 왜 이래? 나 이래도 내가 기독교인 맞아? 내가 이래도 목사야? 내가 이래도 집사야? 아, 나 왜 이렇게 세속적이지? 그냥 여러분 막 그냥 쉽게 말하면 콩나물 천 원짜리도 막 팔백 원으로 깎아버리잖아, 우리는 솔직히. 이백 원 이득 보려고. 그렇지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거냐면요, 첫 번째, 주님이 나를 선택하셨구나. 그러니까 나는 평생 감사해야겠구나. 두 번째로, 그럼 내가 할 게 뭐냐? 그래, 야곱이 어려운 일 만날 때 예배드리고 기도하려고 애썼던 것처럼 나도 좀 그렇게 살아봐야겠다. 그리고 장자권 얻으려고 애썼던 것처럼 장자권 얻는다는 건 뭐냐면요, 은혜를 받겠다는 거, 은혜를 받겠다는 거. 나도 은혜 받으려고 애 좀 써봐야겠다. 이거를 우리가 붙잡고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요, 또 다른 얘기가 있습니다. 다윗하고 사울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우리가 만약에 이거를 딱 표현을 하자면 이게 또 딱 맞는 표현은 아니고 이제 그림으로 그냥 한번 그려볼 때 이해가 쉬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야곱이가 한 중간 정도 있는 사람이라고 보면은 이 사울왕은요 완전 밑에 있는 사람인 거죠. 나쁜 일 많이 하고 나중에 그냥 이 사람은 되게 잘못됐으니까 아주 나쁜 사람. 그리고 이 야곱보다 훌륭한 사람이 다윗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제일 훌륭하고 야곱이 중간, 그냥 제일 밑에가 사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쩌다가 다윗 같은 사람이 나옵니다. 어쩌다가 어쩌다가 그런데 다윗 같은 사람이 나오는데 그런 사람 하나님께서요 확 올려주십니다. 확 올려주셔. 하나님의 뜻이 그런 사람은 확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야곱에 그냥 만족하지 말고 다윗처럼 되기를 제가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럼 좋잖아요. 하나님 확 올려주신다는데. 근데 사울은요, 처음은 야곱처럼 시작을 했는데 자기가 그냥 막 범죄하고 그냥 막 우상숭배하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이 사람은 끌어내리기로 작정한 사람이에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야곱 이스라엘을 부르셨지만 그 중에도 어떤 사람들은 그냥 다윗처럼 그냥 막 이렇게 막 열심히 하니까 하나님께서 확 올려주시는구나. 어떤 사람은 야곱처럼 시작을 했는데 그나마 야곱도 못 지켜가지고 사울왕처럼 그냥 우상숭배를 해버리니까 우상숭배 해버리니까 그냥 확 하나님이 끌어내려보시구나. 그러니까 야, 이게 성경을 보면 한 세 부리 정도 있구나, 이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작은 야곱으로 똑같지만 결과가 어마어마하게 달라지는구나. 이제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야곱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다윗 같은 분들도 여기 많이 계셔요. 그런데 이 다윗 같은 사람은 시대에 몇 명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야곱이다라고 편하게 생각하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인생을 살 것이냐. 저를 향해서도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눈높이에서는요, 첫 번째, 하나님이 다윗과 같이 하나님 마음에 딱 합혀가지고 오 보다가 시대에 한 명 나오고 정말 오백 년에 한 명 나올 만한 사람이 오 그 시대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딱 보고 다윗을 보고 마음이 완전 기쁘셔가지고 완전 합해가지고 내가 너는 완전히 올려줘야겠다. 내가 너는 확 그냥 그냥 왕으로 올려야겠어. 해가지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확 잡가지고 올리는 사람이 있으면요, 야곱의 반열에 있는 우리 같은 사람은 어떻게 되냐? 그런 사람 끌어내리려고 그러면 큰일 납니다. 다윗을 훼방하고 끌어내린 사람 성경 보세요. 다 죽든지 병신됐든지 환난 맞고 다 잘못, 다 잘못했어, 다 잘못했어, 다 잘못했어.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시대에 하나님께서 딱 하나님 마음에 합해가지고 쓰는 사람을요 훼방하고 이간질했다가는 우리는 큰일 나는 거야. 그건 알아야 돼. 그걸 알아야 돼. 자, 그러면 두 번째가 뭐냐? 사울 같은 사람 있잖아요. 그냥 막 밑으로 막 하나님께서 끌어내리려고 작정한 사람. 사울이 당시 왕이었지만 하나님은 사울 왕을 끌어내리려고 작정을 했거든요. 그러면 그런 사람을 우리가 봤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절대 그런 사람은 돕거나 함께하면 안 된다. 아멘. 여러분, 사울 왕의 아들이 요나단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 아들의 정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사울을 자꾸 밑으로 확 끌어내리는 거를 요나단이 알고 있었는데도, 아니 아버지인데 어떡합니까? 도왔습니다. 도왔다고 어떡합니까? 요나단도 탁 가는 거야. 사울 갈 때. 응? 그냥 하나님께서요, 무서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뜻이 정해지시면요, 인간이 그거를 어떻게 바꾸려고 하다가는 그 사람까지 큰일 납니다. 여러분, 요나단이 얼마나 착한 사람이었는데, 얼마나 좋은 사람이었는데, 그러면 전쟁이 났을 때 요나단 하나 살려줄 수 있는 하나님이시지만 같이 다 죽여버리시는 거야. 왜?
사울을 끌어내리는 하나님의 뜻에 요나단이 저항하고 반항하고 사울 왕 하나님이 끌어내리고 작정한 사람 편에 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같이 다 쓸어버리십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절대 아무리 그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던 돈이 많은 사람이던 호대 가족이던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이미 하나님의 미운 대상이 돼서 하나님이 잡아가지고 빡 하고 떨어뜨릴 때는요 절대 함께하면 안 됩니다. 절대. 그게 우리가 야곱 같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 간에 은혜 가운데 생존하는 방법이라는 거죠. 아멘. 그래서 여러분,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자리에도 가지 않는 거예요. 악인의 자리에도. 왜? 같이 두들겨 맞는 거야. 같이 두들겨 맞는 거야. 그런데 제가 진짜 제 마음속에 바라는 거는요. 아, 그래. 내가 야곱 같은 사람이지만 내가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순종해서 다윗처럼 쓰임받았으면 좋겠다라는, 하여튼 저는 그런 소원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꼭 예배자에도 와서 기도하고 하잖아요. 왜냐면 여러분, 내가 나를 아는데, 내가 야곱 같은 사람인데 기도도 안 하고 여기 서봐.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무슨 얘기를, 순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인간 얘기하다가 내려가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되면 어떡합니까? 그렇죠? 안 그래도 내가 별 볼 일 없는데, 아니 설교도 그렇게 했다가는 내가 사울처럼 하나님의 미움받아가지고 날 끌어내리면 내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저는 최소한 그 양심은 있어요. 그 양심은. 그러니까 열심히 기도하는 거죠. 와가지고 전에 열심히 기도해가지고 어떻게든지 내가 그냥 성령 받아가지고 서가지고 이 야곱의 속성을 성령의 능력 가운데 확 제압을 해버리고 다윗 같은 면이 좀 나타나면 좋겠다. 이 마음으로 쓰는 거죠. 이 마음으로. 아니 그리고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다윗처럼 훌륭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봐줄 날이 오지도 않겠어요? 그럼 저만 그런 거예요? 나만 그런가? 여러분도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우리의 영적 현실을 깨닫고, 그래 창피한 거 아니야, 창피한 거 아니야. 하나님이 다 알고 우리를 이스라엘로 부르셨어. 애초에 창세기부터 우리를 아셔. 그러니까 창피하게 생각하지 마. 뭐 부끄러운 짓 하다 걸린 사람처럼 그럴 거 없어. 그냥 맞다라고 인정하고 영적으로 인정하고, 그래도 뭐 하나님 나 은혜 주셨는데 뭐 어때? 그렇잖아요? 그래도 여기서 끝나면 안 되잖아. 어떻게든지 더 기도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하도록 우리가 좀 애를 써가지고 다윗처럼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야곱 같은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태초부터 우리를 창조하셔서 너무나 우리를 잘 아신 하나님, 우리를 은혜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다윗 같은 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주여 더 기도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머니 속 ticket take it 떠나자 환상의 나라에는 Green grass you know utopia 동물과 뛰놀아 푸르른 초원 Blue ocean에 비치는 저 빛처럼 놀라운 His world 아담과 하와 놀라워 그의 솜씨.
너의 잘못된 선택에 응원보다 정체성을 찾아 돌아오길 기도하지. 욕먹을 각오로 필요한 말을 해주는 게 진정한 사랑이야. This true love.
우린 원래 아름다움에 끌리지. Yeah.